유일하게 두 차례나 증인으로 출석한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은 오늘도 윤 대통령에게 체포 지시를 받았다고 진술했습니다. 역시 정치인 체포 지시를 받았다고 진술한 조지호 경찰청장의 증인 신문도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어서 차윤경 기자입니다.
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윤석열 대통령에게 싹 다 잡아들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진술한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일 차장.
제가 대통령께서 싹 잡아들이라는 지시를 받고 어, 아 누군가를 잡는구나. 그다음에 방첩사에 지원을 하라고 지시하실 때.
십 차 변론에서도 체포 지시를 받았다고 일관되게 주장했습니다.
아, 그때 조태용 원장, 대통령께서 원장님이 미국 출장을 가셨는지 가셨.
탄핵 심판의 핵심 증거인 체포 명단, 이른바 홍장원 메모를 둘러싼 논란도 계속됐습니다.
홍장원 차장의 그 메모 그리고 홍장원 차장의 증언에 대해서 어, 증언의 신뢰성에 대해서 저는 강한 어, 의문을 가집니다.
윤 대통령 측은 홍 전 차장의 동선을 확인한 결과 작성 시점과 장소가 진술과 다르다며 메모의 신뢰성을 흔들었고, 홍 전 차장은 작성 장소를 공터에서 사무실로 정정하면서도 메모 실물을 들고 와 왜 이런 사람을 체포하려는지 궁금했다고 말했습니다. 조금 전부턴 건강상 이유로 두 차례 불출석했던 조지호 경찰청장의 증인 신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조 청장은 검찰 조사에서 계엄 당시 상황을 구체적으로 진술했는데,
조지호 경찰청장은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 이후 계엄 해제가 의결될 때까지 여섯 차례나 전화하였고 조청장, 국회에 들어가는 국회의원들 다 잡아, 체포해, 불법이야 라며 같은 취지로 반복하여 지시하였다고 진술하였습니다.
계엄 해제 의결 방해 여부를 가늠할 핵심 증인으로 꼽힙니다. 오비에스 뉴스 차윤경입니다.